할 때 그런. 자, 완료했다. 갈론이 누님을 너무 좋아하는 마음에 누님과 라라이가 연인 사이였다. 진짜? 이럴 수가. 머니야 고맙다. 35,849번째구나. 난 전혀 눈치 못 채고 있었는데? 그래서 사귀게 되었군. 근데 저기 라라이는 죽은 애지. 유령이야. 어느 날 밤의 일이었어. 누님이 라라이를 죽인 것은 왜? 누님도 말하지 않았고. 하지만 난 아무것도. 야, 심오하다 내용이. 왜냐면 난 누님을 믿고 있으니까. 그래서 살인자라고 하는 거구나, 라라이가. 자, 이제 아, 오징어를 왜. 그리고 나 오징어 싫어한다. 예, 제가 오징어 먹으면 설사해가지고. 내가 설사를 하는 게 이제 오징어, 그 다음에 유제품. 제가 오늘 바닐라 라떼를 먹었던 이유도 바로 그겁니다. 이상하게 오늘은 똥이 좀, 왜 똥을 다 싸고도 아, 좀 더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고, 아, 여기서 비데를 쓰면 몰라도 비데를 안 쓰고 휴지로 닦으면 이건 진짜 덩어리가 닦이고 막 진짜 못 볼 걸 볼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 때. 그래서 오늘 바닐라 라떼로 진짜 시원하게 한 방에 끝내드렸지. 얘 어디 갔냐? 하룻밤 자고 아침에 물어볼까? <clears throat> 알았어, 알았어. 사귀고 싶다고? 봐봐, 저런 애들 있다니까. 저런 남자 처음이야. 저렇게 적나라한 남자 너무 솔직해. 막 그런 애들도 있다니까. 막 매력 느끼고 막. 야. 자, 세수 한번 하고. 좋아. 자, 세수 끝났지? 자, 나가. 자, 빨리 가서 물어보자. 존나 적나라하게. 넌 살인자야. 넌 연인을 왜 죽였지? 왜 죽였냐고? 벌써 또 드러나. 소문이 빠른 동네야, 이 동네가. 파란 블록은 어쩌면 그거 왜 죽였느냐에 대해서 난 물어보고 있는 건데.
와, 얘기를 안 해줘. 그냥 옥탑방으로 갔어. 뭐 어쨌든 밥 먹고 가겠습니다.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아, 그리고 꽃을 왜 갖고 왔겠나. 이것으로. 자, 내 방을 어디 보자. 여기 탁자가 하나 있을 텐데. 아, 여기 내 방을 꾸미기에는 좀 그러네. 그럼 아래층 방을 꾸밀까? 저 더러운 마물들이 나타났군. 흥! 아, 세 마리나 오다니. 옛날에 저거 한 방에 거의 막 죽을 똥 살똥 했는데 지금 뭐 그냥 맞으면서도 맞딜 하는 겁니다. 예. 예, 맞딜 하는 겁니다. 맞으면서도 그냥 갖다 바르면 되거든. 움찔움찔 하거든. 움찔움찔하고 정신 못 차리거든. 정신 차리면 저렇게 도는데 어쨌든 그냥 맞딜해도 돼. 지금 워낙 약이 많으니까 때려치고 막 죽이고 막 진짜 침 뱉고 막. 여기가 조금 허하구만. 예, 이 침실에 뭐가 있어야겠습니까? 이게 있어야 됩니다. 먹어야겠네. 자리만 차지하는 더러운 쿠키. 자, 출발이다. 출발하기 전에 잠자고 출발하자. 곧 밤이 올 것 같아. 이거 별거 한 거 아닌 것 같은데도 금방 밤이 온단 말이지. 아직 3장입니다. 나무 블록, 아, 블루블록 좀 챙겨가시면 된다고? 예, 아, 그래. 시청자의 말을 들으면 자다가도 돈이 나온다 그랬어. 실제로 니네 때문에 돈을 많이 벌게 됐잖아. 내 딴에는 되게 많이 버는 거야, 이게. 난 욕심이란 게 없는 사람이다. 누구는 막 진짜 막, 연봉 몇 억이 막 되고 싶고 막 그런 사람도 있는데 나는 진짜 완전 욕심 없고. 에너지 물질을 만들어야 되네. 에너지 물질 재료가 뭐였지? 와, 바람이 온다. 야, 35,850번째 고맙다. 아, 뭐 저렇게 많은 것을 99개를, 아, 99개까지는 필요 없지. 그지? 야, 뭔 많이 벌어서 외제차를 사. 니네가 사준 거면서. 그리고 그 비싼 것도 아닙니다, 제 차는. 예, 제 차는 할인을 거의 뭐 20% 가까이 받아가지고. 그래서 아우디가 저기 뭐야, 독일 3사에 못 끼는 거야. 존나 허접해, 진짜. AS 쓰레기고. 진짜라니까 니네가 사준 거잖아. <laughs> 왜 또 왜.
사주고 나서 막 생색내네 또. 방장님, 이번엔 아우디 한번 가시죠. 그러면서 막 꼬드기고 막 진짜 막 죽일 듯이 막 해가지고 막 여자들이 뭐 아우디가 둥글둥글해서 좋다느니 막 바람은 이만큼 넣어놓고 막 지금 와서 막 딴 말하고 막. 방장님 이번에 쉐보레 한번 가자고? 이제 아니 됐어 나 이제. 예. 앞으로 디젤 차는 안 살 거야 나는. 진짜 존나 시끄러. 존나 막 경운기 타고 다니는 느낌이야 막. 그 상상도 못 할 거야 이제. 시동 딱 거는 순간 덜덜덜덜덜 갤갤갤, 아 덜덜 아니 갤갤갤갤갤갤. 끔찍해. 잠깐. 이게 지도가 어느 정도 멀지? 여기네? 잠깐, 여기로 어떻게 들어가지? 여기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 어떻게 들어갑니까? 이거 까야 되나? 임무를 모르겠어. 아니 어디, 아 여기 들어가는 길이 있구나. <laughs> 이거 왜 안 열려? 설마 여기를 채우란 얘긴가? 그럼 30개는 너무 많이 가지고 왔어. 이럴 수가. 아니 나는 이걸 뭐 집 지으라느니 뭐 벽을 뭐 다 메우라느니 뭐 이런 노가다 시킬 줄 알고 진짜 열심히 가지고 왔더니. 그래 이거만 나중에 벽으로 쓰면 되지. 예. 벽으로 쓰긴 좀 비싼 블록입니다. 얼마나 몹한테 견딜 수 있을지 몰라도. 아이고 여기 얘네들 벗어나면은, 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이거 약초 준비. 뭐야 도돈파야? 족밥들이 와가지고. 아 이걸 왜 먹어? 맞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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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맞디래. 저 뭐야 쟤 거리 조정을 못하는구나. 예, 저 못 맞춥니다 저거. 저 사이사이 빠져나가면 저 바보야 바보도 저런 상바보가 하면서 병신이지 저거. 아닐 수도 있고.
작전 타임. 일단 잔챙이들부터 먼저 없애겠습니다. 이건 피할 필요, 이거 컨트롤 할 필요가 없어. 미스릴 갑옷을 입고 있기 때문에 이건 뭐 피할 필요가 없어. 자, 나 4대, 자, 너 한 대. 이렇게 때리면 되지. 자, 너 한 대, 난 4대. 한, 둘, 셋. 아, 끝났네. 여긴가. Reach가 너무 짧아서. 홍블리는 보물상자를 열었다. 이럴 수가. 머신 부품에 대한 메모를 찾아냈다. 머신 부품의 메모를 획득했다. 됐어. 예! 이제 이 기계로 우리 마물들 다 없앨 것이다. 머리가 이렇게 크면, 눈이 이렇게 크면, 이게 눈 찔리면 눈 다 터지겠는데? 눈으로 젓가락 콕 그냥 하면 뇌까지 다 터질 거야. 끔찍해. 그렇지 않니? 눈이 큰 거 막 맨날 눈물 흘리고 막. 어디 있나? 아멜다? 아래층에 있나? 자, 자고 아침에 하세요. 곧 또 밤이 될 거야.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가 자신만의 캐릭터를 만들 수 있는 커스터마이징이 좀 있어야 되는데 이 커스터마이징이 별로 없다는 거. 갑옷의 종류가 굉장히 많다거나 이제 그 자기를 치장할 수 있는 아이템. 우리나라 사람 뭐 일본 덕후들도 막 그런 거 좋아하잖아. 막 치장할 수 있는 아이템 해갖고 막 미미짱 하면서 맨날 인형놀이 하는 거 이거 좋아하는데 이게 커스터마이징이 굉장히 너무 단순하고 눈의 색깔이나 머리 색깔 이런 거 바꾸는 거 빼고는 크게 없단 말이지. 아멜다 어딨니? 그래서 난 그게 좀 불만이야. 스카이림급까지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머리 모양이나 나중에 DLC로 파는 거 아니겠지? 일본 게임이라 좀 불안하네. 아, 저기 있다. 오, 라라의 창고에서 머신 부품에 대한 메모를 찾아왔군. 보여주는 게 문제가 아니라 네가 왜 라라이를 죽였는지 그거를 물어봐야 되는데. 젯 루야 고맙다. 왜 죽였는지 얘기를 안 하잖아. 내 손으로 죽인 상대. 그래! 왜? 몇 번이나 그렇지. 그 녀석은 말이지 불꽃과 얼음을 합체시키는 연구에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쳐왔어. 하지만 아무리 해도 발명은 완성되지 않았지. 불꽃과 얼음의 융합 따위 인간의 힘으로는 무리였어. 아, 얘 용왕한테 용왕이 꼬셨구나.
야, 심오하다, 내용이. 원래는 용왕을 죽이기 위해서 만들었던 그 발명품인데 발명이 안 되니까 용왕하고 손을 잡아서 그걸 발명에 미쳐가지고. 아, 너무 단순함. 그렇다고 죽이기까지야. 이거 되게 잔인한 애네, 얘. 쓸데없는 이야기를 너무. 어쨌든 라라이는 죽었지만 발명은 성공을 한 거네. 그래서 그걸 갖다가 그 메모를 찾아와서 그걸 이제 용왕을 물리칠 뭐 그런 발명품을 다시 만드는 거고. 미니 운호야 고맙다. 그러니까 라라이가 타락한 게 용왕 때문이니까 얘는 또 더 복수심에 이제 불타는 거겠지. 최강의 병기. 저 자동차 아니냐? 초격돌 머신이구나. 자동차라. 예. 미니 운호야 고맙다. 네 여자친구 아이디가 미니일 거고 네 이름이 운호겠지. 그래서 미니 운호. 왜? 내 말이 틀렸나? 여기 아니다. 예, 여기 아닙니다. 빨간색인가? 여기 아닌 건 아니네. <laughs> 아니야? 아, 아니구나. 예. 여긴가? 여기겠지. 여기가 틀림없어. 누가 봐도 여기야. 내가 좀 틀릴 수도 있지. 뭐 그런 거 가지고 그러냐. 왜 차 뒤에다가 이제 HJ 하트 JS 뭐 이런 식으로 달아놓으면 유치뽕, 진짜 유치뽕. 그냥 꼭 그렇게 티를 내고 싶냐고? 극혐 나와. 자, 이것 좀 캐가겠습니다. 이걸 약초를 많이 만들 거야. 아, 좀 절로 가. 형 일하시는데 자꾸 개주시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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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가야.
약초만 가지고 가면 돼. 그래, 그거 한번 붙이면 잘 안 떼지잖아. 왜 여자친구 이름 막 문신하고 이니셜 하지 마라. 그거 하지 마라. 나중에 그 레이저로 긁어도 막. 쟤 죽이는 거 아니지? 예, 쟤 죽이는 거 아닐 거야. 쟤 한 마리가 데미지가 어마어마해서 일단 못 죽이는 게 아니라 귀찮아. 네, 문신이 진짜 하면 안 된다. 큰일 난다. 여기 집이 하나 있구나. 여기서 잠깐 쉬었다 갈 수 있겠는데? 여기를 자, 이걸 좀 수리를 해서 예, 만약 여차하면 여기로 가서 자, 아마 여기서 자도 될 겁니다. 왜냐면 지금 내가 여기까지 온 시간이 있으니까 또 그만큼 낮이 짧아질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아늑하구만. 여기서 어디를 더 가야 돼? 어? 여기 아닌 거 아니겠지? 내가 잘못 온 거 아니겠지? 혹시 아는 사람? 아니겠지. 여기가 아니면 첫 번째 맵인데. 그럼 나한테 너무 가혹한 거야. 다리 설치하면서 가로질러 가자고? 아닌데? 다리가 있는데 그냥? 예, 다리가 그냥 있습니다. 자, 한진입니다. 아, 대환통인가 내가? 으쌰. 여긴 뭔데 바리케이트가. 자, 이렇게 하고 얘를 갖다 이렇게 하면 얘는 여기 걸릴 거거든. 그냥 바보니까. 자, 얘네 걸려서 자, 이렇게 무슨 군무추냐 얘네들은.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붙어가면 얘네들 셋은 여기 걸려 있을 거야. 여기군. 이 성이야. 제대로 왔구나. 자, 왔나? 다리 밑에 비키니가 뭔 소리야? 다리 밑에 옷이 있다고? 아이, 저 뭘? 어디? 나와.
어? 여기다 다리를 설치할 수 없군. 위에서 뽀개야 된다고? 알겠습니다. 새로운 의상이라면 내 이 지겨운 옷을 한번 벗어보겠어. 얘네들을 또 상대를 해야 된다는 게 좀 짜증나지. 그럼 여기서부터 파고 들어가면? 잠깐만, 여기 밑에가 어디까지가... 아, 좀 중앙 쪽으로 가야 된다. 그래서 나는 이 방법을 택하겠어. 자, 이렇게 하고 앞으로 계속 갑니다. 자. <laughs> 비키니. 예. Yeah. 드디어 비키니를 입을 수 있게 되었다. 장비. 방어력이 얼마나 되지? 말도 안 돼. 수비력 1밖에 안 된단 말인가? 하지만 수비력 따위. 얘가 좀 뚱뚱해. 예. 좀 뚱뚱해서. 그리고 시스템상 말입니다. 여기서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쪽으로 옵니다. 자, 최대한 가까이 있는 곳에서 다시 살아나지. 아, 힘들었다. 여긴가. 내가 왔다. 다 죽여버리겠어. 마물대가 나타난다. 얘네 안 죽이면 안 되겠지? 아, 근데 이거 탄을 안 갖고 왔는데? 그러면 침투다! 부셔! 참, 족밥들이 왔어. 안돼, 안돼, 안돼. 여기는 안 돼. 아, 이제 설치하려고 자꾸 저. 아, 방해 좀 하지 마라, 진짜. 아, 설치하려면 자꾸. 됐고. 됐어, 이제. 이제 아무 때나 다 치는 거야. 아, 이거 왜. 아, 사용하기가 안 되냐. 장난해. 와, 이거 뭐 지뢰를 설치할 수도 없고 돌아버리겠네, 이거. 아, 진짜.
저 괜찮아. 지금 너무 좁아서 그런 거거든? 네, 좁아서 그런 건데. 갑옷 입을걸. 아. 자, 갑옷 잠깐만 입자. 일단 견뎌야 버티니까. 받아라! 설치 잘못했어. 좋아, 쟤만 일단 먼저 죽이고 나머지는 제가 계속 마법 쓰니까. 좋아, 거의 다 됐지? 됐어, 됐어, 됐어. 와, 얘네 짜증나네 진짜. 좋아. 자, 한 놈 끝났고 이제 얘네들 잔챙이들만 남았거든? 잔챙이들이 더 문제야. 자, 이제 얘네들 여기로 모릅니다. 여기로 몰아서 자, 이렇게 빙글빙글 돌면 어리버리 까거든. 여기 한번 빠지잖아. 정신 못 차리거든. 이때! 정신 못 차리거든. 또 이렇게 한번 싹 사부주기 데리고 와서 다 빠지면 일단 정신 못 차리고 이게 못 옵니다. 그냥 바보입니다, 바보. 여기서 이제 한 방이면 끝나거든. 어떡하지? 좋아, 이런 한 놈 끝났고. 얘네 잘 걸리는구나. 바보네, 바보. 걷는 게 너무 귀엽지 않니? 자, 이렇게 해서 끝나서 바보형은 누가 바보형이야 임마. 난 최선을 다해 싸우는 거야. 나 딴엔 진짜 최선을 다해서 싸우는 건데. 저건가? 저 보물상자 2개. 여기 그 궁극의 비기가 어? 8마리. 3마리가 어딘가 있어. 어딨지? 잠깐만. 저기 보물상자. 아, 아닌가? 아니네. 3마리 위에 있나 보다. 2마리 정도야? 아, 3마리 정도야? 아, 얘네 뭐야. 여기 걸려가지고. 에, 짜증나지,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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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됐고. 이러면 이제 두 마리? 빠져있는 거 아니야. 밑에 안 보이는데? 카메라가 또 왜 이러니 이거 진짜. 여기 뭔데 이게 있지? 저기 있네. 아, 귀찮아. 배고프다. 배고프니까 아이씨, 어쩔 수 없다. 이걸 먹자.